오늘 아침부터 진짜 바빴어요. 미팅이 있어가지고 카이랑 아담이랑 같이 출근을 했어요. 저희 카페로. 저희 이제 성인 그림책 테라피를 하는데 거기 성인분들이 또 카이 생일이라고 선물을 막 또 준비해 주신 거예요. 완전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막 이야기 나누고 더 있다가 오고 싶었는데 카이가 아침에 이제 미팅을 나가는 바람에 낮잠을 못 잤더니 엄청 칭얼대더라고요. 그래서 곧바로 집에 오고 지금 또 낮잠을 자고 있어요. 지금 3시 반, 오후 3시 반인데 저의 첫 끼예요. 차 안에서도 이메일 확인하고 빨간불일 때 전화 통화로 해야 되는 거는 카이가 있을 때는 긴 통화가 힘들어서 보통 운전할 때 스피커폰으로 하고 차 안에서도 이제 협업 문의 들어와서 전화 통화하고 아 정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근데 기쁩니다. 요즘에. 카이가 돌이 지나서 이제 어른들이 먹는 음식을 조금 해보려고 친구가 마켓컬리에서 이거 되게 좋다고 해서 지금 사봤어요. 이 시리즈를. 내돈내산이고요. 미소 된장국? 이걸 사봤습니다. 동결건조로 되어 있고 따뜻한 물만 부으면 된대요. 이제 카이가 좀 있으면 깨니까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친구가 추천한 미소 된장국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동결건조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물을 170ml 넣어보래요. 제가 이거 170ml인데 조금 카이가 아직은 이제 처음 먹어보니까 그래도 200ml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 2분 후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다. 이따 카이 깨면 한번 먹여볼게요. 밥과 생선 그리고 아까 미소 된장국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와, 카이야. 자, 뜨거운가 볼까요? 여기다가 한번 담아서 너무 기대됩니다. 아. 어때, 카이야? 카이의 첫 미소 된장국. 생선도 먹어볼래? <laughs> 카이는 진짜 잘 먹어, 뭐든지. 잠깐만요. 여기다가 덜어서 먹어보자. 자.
자, 자, 손. 카이 맛있어? 어때? 맛있나 봐요. 응. 생선도 이것도 마켓컬리에서 한번 사봤어요. 자자자. 맛있어? 너무 많이 줬나? 어, 미안해. 자, 여기 있는 생선 먼저 먹어봅시다. 이거는 너무 커. <laughs> 미소 된장국 성공! 성공! 천천히 씹어 드세요. 저는 이때 커피를 빨리 마셔야 돼요. 카이가 자기주도 이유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이 밥이랑 국은 처음 먹어봐가지고 카이가 오늘은 한번 떠서 먹여보고, 조금씩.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카이 오늘 프로바이오틱스 안 먹었는데? <laughs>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밥을 먹는 게 아기를 처음 키워봐서 그런지 너무 신기해. 이렇게. 아이고 잘 먹어라. <laughs> 귀여워. 아빠가 못 봐가지고 아빠한테도 영상을 좀 보내줘야겠어요. <laughs> 생선도? 자, 카이가 먹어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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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이랑 밥이랑 국물에 이렇게. <laughs> 맛있어?
밥 다 먹고 디저트 먹는 카이. 복숭아를 줬어요. 카이가 이가 나려고 해서 잇몸이 간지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요 정도 사이즈 길게, 이거보다 길게 해서 주면 엄청 잘 먹어요. 벌써 다 먹었어요?
카이 많이 먹은 것 같아. 이제 last. 이제 이것만 먹고 끝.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